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지투지바이오 가져왔습니다. 자, 지투지바이오. 자, 오늘 상장한 기업이죠. 그래서 다들 기대가 컸을 텐데 예상보다 뭐 큰 폭의 상승은 나와주지 않아서 자, 조금 실망스러웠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지투지바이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이제 또 전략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이거 중요해졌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인 부분 꿀팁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들 이번에 지투지바이오로 수익 꾸준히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투지바이오 장기지속형 주사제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죠. 요즘 바이오 쪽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보니까 자, 오늘 이 신규 상장한 지투지바이오로 개인 투자자분들의 관심이 많이 몰렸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거 들어가기 전에 중요하게 봐야 됐던 게 있죠. 자, 바로 상장 이후에 유통 물량 출회에 따른 위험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자, 이번에 상장 예정 주식수가 530만 주가 조금 넘는데 이 중에서 의무보유 수량을 제외한 주식수 자, 180만 주가 조금 넘는 주식이 상장 직후에 시장에서 유통 가능한 물량에 해당되고 이게 출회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건데요. 자, 비중이 꽤 은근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공모가 대비해서 시초가가 좀 높게 형성돼서 출발을 하는 경우에는 자, 그러니까 갭이 좀 많이 뜬 경우에는 자, 이렇게 주가 변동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거를 예상을 하고 좀 접근을 했어야 했죠. 이거를 금액으로 따져본다면요. 상장이 유통 가능 금액이 자, 무려 1,100억 원이 넘기 때문에 자, 이거 좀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자, 무겁게 오르거나 변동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봉으로 봤을 때 자, 오늘 거래대금 자, 6천억 원이 넘게 터졌거든요. 자, 어마어마하죠. 요즘에 신규 상장주에 돈이 몰리고 있는 이유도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지투지바이오의 성장성 때문에 거래대금이 몰리는 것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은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요즘에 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 코스피가 보시면요. 자, 신정부 들어오면서부터 상승세가 가파르게 이어졌지만은 최근에는 좀 조정으로 자, 바뀌고 있죠. 자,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닥도요. 자, 오르고 있기는 하지만은 머지않아 자, 조금 꺾일 가능성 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받쳐주고 있지 않은 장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신규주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 자, 요건데요. 근데 여기서 아쉬운 점은 지투지바이오가 여기 자, 이 98,000원대를 결국에는 안착하지 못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내일은 또 자, 이 변동이 좀 심할 수 있다. 자, 요렇게 좀 짐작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히려 이렇게 변동이 클 때는 이러한 눌림자리를 잘 공략하면은 더욱더 좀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요거거든요. 그리고 지투지바이오를 볼 때는 자, 우리 펩트론도 같이 봐주면 좋습니다. 자, 왜냐면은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 펩트론, 인벤티지랩, 지투지바이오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만드는 기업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자, 거의 비슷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펩트론이 상승하면요, 인벤티지랩도 상승하고 그리고 지투지바이오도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다. 자, 요거죠. 지금 그래서 보면요, 이 대부분 이 두 종목은 자, 움직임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지투지바이오도 자, 이 펩트론과 인벤티지를 따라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자, 그럼 펩트론의 움직임을 좀 보면요, 자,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세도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동안의 상승세에 자, 이어질 가능성 자, 높다. 자, 요거고요. 인벤티지랩도 보겠습니다. 자, 반등하고 있죠. 자, 계속해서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조금씩 추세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외인 기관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요. 개인도 다시 따라 붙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앞으로 추가 상승은 분명 나올 수 있다. 자, 요거죠. 제가 그래서 이번에 지투지바이오 좀 좋은 자리 여러분들 잡으실 수 있게끔 이번에 자, 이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자, 이 또 한 번의 변동이 좀 크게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 변동을 오히려 이용을 하면은 좀 저렴한 구간에서 살 수 있을 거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자리 잡으실 수 있게끔 매수 자리, 매도 자리 이번에도 잘 잡아드릴 거니까요. 자, 이번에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따라오셔가지고 지투지바이오로 자, 수익 꾸준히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 지투지바이오 이 매수자리, 매도자리 잡아드릴 것뿐만 아니라 여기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중 속보도 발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들어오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셨다시피 장중에 속보도 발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자, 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쉽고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 자, 요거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벌써 수익 파티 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수익 인증도 해주고 계시는데요. 자, 보시면 에너토크로도 수익 보셨다라고 인증해주고 계시고 특히 세비캠은 단기간에 무려 30% 넘게, 자, 그리고 또 20% 넘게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BHI로도 수익 보셨다 이렇게 인증해주고 계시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이러한 수익 인증이 가능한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매수자리, 매도자리를 전부 다 잡아드렸기 때문이다. 자, 요건데요. 제가 앞으로도 지투지바이오도 매수자리, 매도자리 잡아드릴 거니까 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지투지바이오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단 한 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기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세요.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기 계신 분들처럼 자, 이렇게 꾸준히 수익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도 전부 다 오픈해 드릴 건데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자, 010-7711-0084번. 자, 여기로 저한테 G2G 자, G2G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이 텔레그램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입장하시고요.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자, 이 매수자리 매도자리 요거 잘 따라오셔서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은 제가 100% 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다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구독, 좋아요는 충분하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자리, 매도자리 요거 잘 따라오셔서 수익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입장 가능한 방법 알려드렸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G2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자, 무려 20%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식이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유 중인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3개로 저장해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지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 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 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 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이 5분봉 기준으로 해서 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식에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닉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이틀 만에 이렇게 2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닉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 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33,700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6월 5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봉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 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15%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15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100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15%면 얼마입니까? 무려 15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기 이 번호 010-7711-0084번 여기로 저한테 검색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당일은 물론이고 그 다음 날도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러한 종목들만 골라주는 이런 정말 똑똑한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검색식 꼭 공유 받으시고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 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1원 한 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7711-0084번으로 저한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